안녕하세요. 우리는 강원소방이에요. 오늘은 우리들의 영웅 소방공무원의 국가직 전환을 축하하고 산불안전 수칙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119 범이곰이와 함께 하시죠.
범이곰이 출동이다. 얼른 탑승해.
응? 갑자기? 네, 일단 갑니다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좁아?
너네 뭐 하는 거야?
탑승하고 있습니다만.
안 되겠어.
차렷! 앉아! 일어서! 팔 벌려! 앉아! 팔을 내리면 어떡해! 일어서!
다시 탑승해봐.
차안 구경 왔습니다.
아, 안 되겠다. 뒤돌아.
왜 저러는 건데?
앞으로 가.
배고픈가 봐.
최 반장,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렇게 갈구면 되나?
죄송합니다.
사랑으로 차분하게 가르쳐줘야지. 최 반장, 확인서 서가지고 내 방으로 와요.
센터장님 나이스. 이제 진짜 축하해주러 가요. 짠 오다 주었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후평 119 안전센터에서 구급대원을 근무하고 있는 박종민입니다.
지난달에 코로나 관련된 대구에 구급 지원 나갔다 온 직원이기도 합니다.
네.
두 번은 갔다 왔고요.
네.
한 번 갔을 때마다 약 일주일 동안 있었습니다. 처음에 갔을 때는 분위기가 무거운 상태였고요. 전국에 있는 구급차가 이렇게 한 곳에 모여 있는 것을 처음 봤고요. 국가적인 이렇게 재난 상황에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감명 깊었습니다.
네. 두려움 같은 건 없으셨나요?
확진된 시민분들을 이제 이송을 하다 보니 감염에 대한 이제 두려움도 있었는데요. 구급대원으로서 이제 개인 안전장비를 확실하게 착용을 해가지고 그런 위험 부담감은 없었습니다.
혹시 집에서 뭐 말리거나 그런 건 없었나요?
가족들하고 이제 여자친구들도 다 이게 말려.
아, 오셨을 때 가족분들이 진짜 엄청 반가워하셨을 것 같아요.
네, 조심히 잘 다녀와서 다행이다라고 이렇게 많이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죠. 네.
이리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7년째 소방관 생활을 하고 있고요.
27년? 네, 국가직 전환이 되잖아요.
네. 예.
소감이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이번에 그 국가직 전환은 47년 소방의 염원이자 그 숙원이었고요. 앞으로 노후소방차 교체라든지 소방 인력 충원이라든지 소방관들 처우 개선이라든지 많이 기대가 됩니다. 자긍심을 가지고 열심히 근무에 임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소개해 주시는 분이신가 봐요.
예, 다음은 일리 오세요.
본인 소개도 한번 해주시죠, 그러면.
아, 안녕하세요. 저는 춘천소방서 후평 119 안전센터장 고기봉입니다.
소개해 주시느라고 굉장히 바쁘신 것 같아서.
예. 다음 그 대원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은 저기 우리 119 안전센터에서 화재 진압을 진짜 잘하는 짱.
화재 진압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소방장 이용수입니다.
화재 진압 얼마나 잘하시길래 이렇게.
작년에 고성 산불 화재 진압 지원 출동을 갔다 왔는데 아마 이제 그런 면에서 저희 센터장님이 말씀을 잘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그날 정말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어떻게 기억을 하고 계신가요?
제가 봤던 산불 중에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산불에 대한 위험성을, 무서움을 제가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산불이 좀 크다 보니까 전국에서 이렇게 소방관 분들이 오셔서 저희 많이 지원해주고 진압하는 데 있어서 수월했고 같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힘든 것 없이 마무리 잘 되었던 것 같아요.
네.
열악했던 그런 환경들이 국가직으로 인해서 또 많은 자원들과 인원들이 충족돼서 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화재 진압하다 보면 두려운 상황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
어떠세요?
저희 같은 경우는
준비를 못했거든요.
아,
그러니까 산불 예방 대책.
산불이 많이 나는 시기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좀 잘 지켜야 될 수칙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등산 시 라이터 등 그 화기물을 소지하여 흡연 및 취사 활동을 하지 말아야 하고, 산 근처에서는 쓰레기 소각 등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의무소방 상방 홍충현입니다. 안전.
의무소방 군인이신, 복무 중이신데 어떠신가요?
직원분들이 잘 챙겨주셔서 <laughs> 너무 행복하게 군생활 보내고 있습니다.
네. 군복무 기간이 얼마 정도 되신 거예요?
1년 좀 안 됐는데 많이 남았습니다.
행복하다고 하셨는데 갑자기 슬픈 표정이 되신 것 같아요.
예. 아닙니다. 행복합니다.
군복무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뭐가 있었어요?
화재 출동 나갈 때가 제일 좀 긴장되지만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군복무 중이시면 여기에서 계속 생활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예. 예, 맞습니다. 저희 24시간 상주를 하고 있습니다.
잠자리는 편안하신가요?
예, 잠자리 편안합니다.
식사는 잘 나오나요?
식사도 일반 직원분들과 같은 식사를 제공받고 있기 때문에.
오잉, 이게 뭐지?
뭐야, 뭐하고 한 거예요?
이거 보시라고요. 우리가 받은 손편지.
아, 요거는요. 약 한 달 전에 관내 중국집을 운영하시는 사장님께서 자제분의 손편지와 만두를 갖고 방문을 하셔서 고맙습니다라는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기회를 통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잘 기억하시겠지만 작년 4월 산불에 강원도 소방만이 대응한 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 소방이 대응을 해서 잘 마무리가 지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다 더 재난에 잘 대응하기 위해서 강원 소방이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소방이 대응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전체 소방공무원들이 국가직이 되는 것을 국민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강원소방 사행시 가능한가요?
강원도에서 원하는
소방관들이 방송을 하고 있어요. 방송을 국가직으로 합시다.
방송을 하고 위한.
국가직 삼행시 갑자기 가능할까요?
당연하죠. 운만 띄웠어요.
국!
국가를 위한, 가족을 위한 직업이 바로 소방관입니다.
가! 직! 멋있습니다.
국! 국민을 위한, 가! 가족을 위한, 직! 직업이 소방관입니다.
범이곰이 보고 있나 체육대회를 제안한다. To be continue.